한국이 비밀리에 개발 중이던 에스엘비엠의 완전체 발사체가 십오일 최종 성공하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국가가 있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인도, 북한입니다. 이 국가들을 건드리면 안 되는 이유는 미국, 러시아 등이 핵보유국이란 이유가 아니라 에스엘비엠을 보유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에스엘비엠은 잠수함에 탑재되어 어떤 수역에서나 자유롭게 잠항하면서 발사가 되어 레이더에도 잡히지 않으며 공격 목표가 가까운 근접까지 접근하여 기습적으로 발사하는 무기체제이기 때문에 사실상 방어가 거의 불가능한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에스엘비엠을 보유한 국가들은 설사 지상의 미사일 발사시설이 공격받아서 전부 파괴된다고 하더라도 바닷속에 숨어있던 잠수함에서 얼마든지 미사일로 보복 공격을 감행할 수 있어 만약 SLBM 보유국을 적으로 돌리게 되면 승리는 못해도 최소한 회생 불가능 국으로 만들 수 있는 치명적인 무기이기에 에스엘비엠을 보유한다는 것은 최대한의 안보가 보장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칠월 사일 오전 한국산 에스엘비엠의 시험 발사를 하였습니다. 칠월 실시한 시험 발사는 탄도미사일인 현무투를 기반으로 하는 모형탄을 자체 기술로 물속에서 쏘아 올린 것입니다. 그런데 모형탄 발사를 성공한 것만 하더라도 일본 등의 다른 국가들이 도달하지 못한 영역이긴 했지만 한국이 공식적으로 에스엘비엠의 개발을 완전히 성공시켰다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군 관계자는 개발 과정의 구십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볼 수 있지만 모형탄 발사로 전부 끝난 것은 아니다. 이제 해군에서 실제 탄을 사용한 최종 시험 과정만이 남아있는 상태이다. 만약 최종 발사까지 성공한다면 곧바로 도산 안창호함에 탑재될 것이다 라고 말하였으며, 또한 이때 실시한 시험 발사는 얕은 물속에서 어디까지나 시험적으로 시행하는 것이며 실탄이 아닌 모형탄으로 발사를 해본 것이기 때문에 실제 탄두를 이용한 최종 발사 과정이 남아있었기에 한국은 SLBM 보유국으로 인정받지 못하였고, 그 후 에스엘비엠에 대한 아무런 소식이 나오지 않자 한국 내에서도 반쪽짜리 성공이라는 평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월 십오일 어제 우리 군이 독자 설계하고 건조한 최초의 삼천 톤급 잠수함인 도산 안창호함에 에스엘비엠을 탑재해 수중 발사 시험을 하였고 시험은 성공하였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세계 일곱 번째 SLBM 보유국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북한도 SLBM 발사에 성공하였지만 모형탄이라는 분석으로 SLBM 보유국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일본은 전수방위 원칙에 의해 공격형 발사체를 보유할 수가 없습니다. 에스엘비엠은 공격형으로 제작된 무기이기에 이러한 한국의 SLBM 발사 소식은 현재 속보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칠월 사일 모형탄 발사 이후 아무런 소식이 없자 일본 매체는 미국이 십 년에 걸쳐 만든 미사일을 한국이 성공하려면 이십 년은 이르다며 무시해왔지만 한국의 성공적인 발사 소식이 들리자 이에 대해 집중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엘비엠은 탐지가 불가능한 바닷속에서 언제 어디에서 발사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함부로 선제 공격을 할 수 없도록 압박을 주는 전략형 무기이자 에스엘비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형 무기이지만 최고의 국가 방어 체계라고 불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상과는 완전히 다른 환경인 바닷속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미사일이라서 개발 난이도 또한 매우 높습니다. 여러 국가가 자체 기술로 개발하려 했지만 개발을 검토 단계에서 포기하였고 이전까진 미국과 러시아를 포함한 여섯 개의 강대국만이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오일 국방과학연구소가 도산 안창호 잠수함에서 실제 탄두를 발사하는 과정까지 무사히 끝마쳤다고 밝혔으며 이로써 한국은 자체 기술로 에스엘비엠을 보유한 전 세계 일곱 번째 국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실전 배치는 향후 추가적인 시험평가를 거친 후 전력화 계획에 따라 군에 배치될 예정이며 실전 배치가 곧 임박했음을 전했는데요. 한국의 에스엘비엠은 앞으로 도산 안창호 잠수함에 탑재된 미사일 발사관 총 여섯 개의 현무투비로 명명된 에스엘비엠이 탑재되어서 한국의 국방을 지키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무투비는 발사 중량 오 점 사 톤으로 고체 연료를 사용한 이 단 로켓 추진체가 적용돼 있으며 탄두 중량은 무려 일 톤에 해당하며 마하오의 속도로 적기지를 공격하여 사실상 잠수함을 발견하지 못하면 방어가 불가능한 무기입니다. 또한 한국 현무투에이부터 현무포까지 이천십구 년 실전 배치가 완료된 상태이며 현무오는 개발이 완료되었는지 개발 중인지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한국형 독침 전략으로 만들어진 현무 미사일의 지상 발사체만으로도 주변국은 상당한 위험 요소인데 잠수함으로 적기지 근처에서 발사하는 에스엘비엠을 보유했다는 것은 사실상 세계 전투 강국도 이젠 더 이상 한국을 건드릴 수 없게 된 것인데요. 이에 대한 일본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스엘비엠이 뭔지를 한국인들은 이해하고 있는 건가? 실제로 배치된 에스엘비엠은 모두 핵탄두급이고 그것을 탑재하는 것은 원자력 잠수함이다. 이는 타국을 공격하기 위한 목적이다. 방위를 위한 무기가 아니다. 하는 짓이 거의 북한과 똑같아지는군. 미국과 일본은 경제 제재를 해야 한다.
에스엘비엠은 선제공격 또는 보복적 용도이다. 북쪽에는 이에 대항할 수 있는 무기가 없다. 그렇다면 한국이 에스엘비엠을 만든 건 일본을 겨냥한 것이라 해석할 수 있다. 대량 생산 및 실전 배치 어디에 배치할 거야? 차기 내각은 경계심을 갖고 이에 상응하는 행동으로 국민에게도 위기의식을 전파해라. 흠, 무엇을 위해 필요한 걸까? 현재 한국의 가상적국은 어디일까? 무엇보다 아이에게 총을 맡긴 기분이라 꺼림직하다. 중국과 러시아는 물론 북한과 한국도 에스엘비엠을 가졌으니 일본은 어떻게 해야 할지 깨달았을 것이다. 이미 전수방위 따위는 의미가 없게 되었다. 한국이 에스엘비엠을 일본 연안에서 발사하면 요격은 불가능. 몇십 초에서 몇 분 안에 일본은 한국의 항복. 일본의 전력 강화는 반대하면서 자신들은 몰래 이런 걸 만들고 있었구나. 미국의 허락은 받은 거야. 그보다 어디를 노리는 건가? 한국도 에스엘비엠을 보유했으니 북한은 아닐 테고 적은 바다 건너 섬을 말하는 건가? 한국의 숙련도가 가장 낮은 것은 세계 제일이라고. 국제사회에 비웃음당하고 있는 한국 군대에 저렇게 위험한 걸 맡기다니. 미국이 한국을 너무 과대평가한 탓이야. 나쁜 소식만은 아니야. 한국이 강력하고 위협적인 군사력을 지니게 되면 일본 때리기, 일본 이지메, 일본 공격을 가속화할 것이 뻔하다. 일본도 즉시 에스엘비엠을 잠수함에서 발사할 수 있도록 개발할 명분이 생겼다. 여덟 번째 보유국이 들으면 다음 총리는 국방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적임자는 다카이치 씨이고 다음이 고노다로 씨인가. 나머지는 불안하다. 적들은 이러한 SLBM, 경항공모함 등 점점 군비를 증감하고 있다. 한국은 중국과 같은 국민성이라 힘을 가진다면 일본의 위협을 가할 것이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않도록 대항하기보다는 압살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해야 한다. 국방비가 일본보다 많으니 당연히 일본보다 무기도 많고 고도화하고 있는 것은 사실. 인접국과의 대량 무기 보유에 대항해야 한다. 일본도 국방비는 지엔피 일 퍼센트가 아니라 지엠오 이 퍼센트를 목표로 해야 한다. 한국은 문화나 자동차도 그렇지만 점점 탄력을 얻고 있어. 그저 부품을 모아서 조립한다고 저평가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정말로 그것뿐일까? 라는 위기감이 생긴다. 가상적국은 일본이었구나. 만일 독도를 탈환하면 도쿄나 오사카에 에스엘비엠을 쏠 생각이겠지. 등짝에 SLBM 여섯 개나 짊어지고 있는 디젤 잠수함이라니. 핵 보유는 미국이 허용하지 않을 거고 돈 낭비. 그런 거 만들 시간에 코로나 대책, 경기 부양이나 하라고.
최근에 느끼는 거지만 처음 realTV 채널을 운영했을 때는 일본 반응을 보면 아는 것도 없고 그냥 병신들끼리 모여 병신 토론을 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는데요. 최근의 반응을 보면 일본 것들이 점점 현실을 보기 시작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곧 다가오는 일본 총재 선거에서 아베가 밀고 있는 다카이치 사나에가 당선이 되기를 바랍니다.
레알티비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을 하나도 빠짐없이 감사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